충청도와 수도권을 다 뺏기고 경상도밖에
그렇죠.
그러냐?
근거가 없고 지금 PK도 흔들리고 있고.
그렇죠.
그래서 이게 국힘당이 주변화돼 가는 거야. 이 시대 변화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.
맞습니다. 아, 중도보수,
그게 보수정당이지.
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중도보수 얘기를 한 게 거기까지를 다 먹어야 이게 인사이더 파티가 되는 거라고.
중도보수. 음,
이 중심 정당이 되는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
민주당이 지금 중도 우를 거의 먹었어. 정권 교체하면 종합주가지수 3천, 뭐 임기 내 5천 이런 얘기는 이명박이 하던 얘기라고.
그렇지.
좌파들은 그런 거 천박하다고 안 했다고. 국힘당이 너무 이상해지고 있잖아.
그래.
그렇지. 지금 뭐 전한길 씨가 저 당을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저 당이 그렇게 된 증상으로 전한길이라는 현상이 있는 거야.
전한길 당이야. 음. 그렇지. 그렇지. 얼마나 잘해?
정상적인 보수 정당이면 아, 우리가 쿠데타라고 대통령 뽑았던 게 아니다. 그래서 윤석열 제명하고 탄핵에 찬성표 던지고 국민당에서 사과 성명 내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보수 정당으로 가야 되는 거지.
그렇지.
너무 웃기잖아. 지금 하는 걸 보면 거의 제정신이 아닌 걸로 보이잖아. 조국 사면했다고 지지율 내려가지 않아.
안 내려가. 관계없어. 조국 사면하고.
아, 진짜.
사면하고 관계없어.